어서오세요. 월드 서킷? 어, 삼 회 이상? 오케이. <clears throat> 준내 재밌습니다. 아, 또 이거 시네마틱 뭐 나오는구만. 트랙 연나, 열리나 보다. 음흠. 와, 개쩐다. 로딩이 근데 좀 많이 오래 걸리기는 해요, 플스포가. 좀 많이 오래 걸리더라고요. 아, 바로 달리자. 아, 권장 피피 오백? 준수 그 이상인 것 같은데. <laughs> 지금 맥주 한잔하고 휴식하시면서 지금 이거 보고 계셔도 되는 거예요? <laughs> 저야 환영입니다만. 예, 저 허락해 주십시오. 제 방송 보는 것을 허락해 주십시오. <laughs> 시청자의 수 일, 한 명이라도 늘리게 해주십시오. <laughs> 허락해 주십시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와, 아주 가격 가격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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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였죠? 나뭐 아니, 와, 진짜 치면은 이상하게 되네. <laughs> 조심해야겠다. 빡세게 해야겠는데? 탈출, 탈출이 중요한 것 같아요. 바깥으로 돌아야겠어. 애들 치면 바로 날아가게 되어 있어가지고. 그러니까. 아, 근데 너무 텀이 길었어요. 스포트가 언제 출시했지?
네, 너무 텀이 길었어. 네, 있어 있어 있어. 상점에 은근히 오래되긴 했다. <laughs> 오졌다. 어, 그건 맞은 것 같아요. 게임성으로 보면 글쎄. 근데 어, 전반적인 거는 뭐 스포츠가 압살이죠. 오. <laughs> 뭐로 시작하셨더라? 더블유알씨 나인은 이미 있잖아. 텐까지 나왔잖아. 아이고야. 더블유알씨는 우유. 둘 다 노답이야 근데. 그러니까요. 둘 다 별로예요. 접을 뻔? 어휴. 그래도 처음부터 나름 잘 달리셨었나 보네요. 십이 좀 낫다는 얘기는 있더라고요. 음, 근데 안 해. 오. 망했다. 일 등 못할 수도 있겠다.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망했다, 씨. <laughs> 응? <laughs> 아, 뭐야, 끝난 거 아니네? 아, 잠깐만.
어디가 끝이요? 어, 빨린다 빨린다 빨린다. Slipstream. 오케이. 우, 일 등. 여유로웠습니다. 스핀 한번 한 거 치고는 <laughs> 잘 깼네. 좋아. 자, 빨리빨리 깨도록 하자고요. 레이스 투. 경기 하나하나가 되게 길긴 길다. 봐봐야죠. 어떻게 나올지는. 얘도 traction을 다 끄고 타버려요. <laughs> 이거 뭐지? 온로드도 저렇게 traction 다 끄고 타면은 정신없는 맛 똑같이 있어요. <laughs> 아, 그렇죠. 일 분 걸린다더라고요, 로딩. 저는 지금 뭐 오 초? 사 초? 미친 듯. 나왔잖아요. 지금 플스용으로도 나왔잖아. 아, 트마, 트마고, 파나텍 말고. 내년에 나올까? <laughs> 오, 잠깐만. 오, 될 뻔했네. 아니, 그, 그, 거치대 지키기 위해서 같이 맥주 한 캔 따신다면서요. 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그러세요? 각자의 그렇게 시간을 갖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어, 잠깐만. 어찌어찌 계속 살린다, 지금? 길을 모르니까 브레이크 타임을 모르겠네. 이건 또 뭔 게임이요? <clears throat> 에헴. <laughs> <laughs> 씨발. <laughs> 은하가 다를 수도 있어. 어, 그런 게 있구나. 처음 들었네요. 치워버리라는 거니까 뭔가 굉장히 아케이드틱하긴 한데. 르노 파이브 터보가 일 등이라고? 아니 아니 롤스로이스 이럴 수? 아, 와콘 와이. 아, 한 바퀴 도는데 이 분이나 걸렸어? 길긴 길다 맵이. 느낌 좋고. 아, 잠깐만 어디더라? 우와 잠깐만 잠깐만. 응 드리프트 하면 돼. 응 드리프트 하면 그만이야. 한번 해볼까? <laughs> 세상에서 드리프트가 제일 쉬웠어요. 길들이 S로 가면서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는 데가 많아가지고 좀 어려운 데가 많다 여기가. 브레이킹을 잘해야 되는 그런 서킷 같아요. 쉽지가 않아. 이런데 고저차도 있고. 음, 그럴 것 같아요. 산악길도 나왔으면 좋겠다 그란에도. 그러면 대박일 것 같은데. 아 그래요? 힐 클라임이나 이런 거. 아 카이도 배틀. 야 띵작 of 띵작이죠. 그러니까 점점 더 점점 더 사실적으로 바뀌면서. 오 잠깐만. 악마의 제트 자체가 원래 개조된 차 아닌가? 오 잠깐만 좆됐다. 아 일 등 안 해도 돼. 일 등 안 해도 돼. 이 등에, 아 이 등 하면 안 되는데? 아 상관없나? 아 삼 등까지만 하면 되니까. 아 놀래라. 아씨. 네 맞아요. 아 괜찮아 괜찮아. 생각해보니까 삼 등만 해도 되거든요. 돌아버렸네.
어렵지 않아요. 팽이치기 샷. 아, 실수했네. 꾸준히 하면 됩니다. 그러니까. 나이스. 콜벳, 카마로, 머스탱, 아무거나 나와라. 클릭. Young and Rich. Young and Rich. 스팅레이 너무 이뻐. 느려지지. 자, 다음은 카페로 또 돌아가서.